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보다 더 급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세상은 잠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릅니다. 개별적입니다. 짐승은 죽으면 끝나버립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은 이 시간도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로 변하지가 않습니다. 천지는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하지가 않습니다. 누구든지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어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상에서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했습니다. 이 영원한 사랑, 아가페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누구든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믿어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을 받아들이세요. 예수, 오직 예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셔야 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짧은 인생입니다. 육신으로 살고 육으로 살면 하나님 앞에서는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억울한 시간입니다. 다 나를 위하여, 내 욕심을 위해서 살면 안 됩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마음을 굳혀야 합니다. 누구든지 내 마음대로 살고 내 고집대로 살고 죄를 저지르고 싶은 대로 저지르고 살다가 끝난다면 반드시 그 보응은 지옥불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여러분에게 나는 간절하게 전해드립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죄 없는 자가 죄인을 대신하여 못을 박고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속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죽으신 자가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진리가 두 개가 된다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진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예배드리면 됩니다. 우상과 사신에게 절대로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죽은 엄마 아버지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영혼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제사도 지내는 거 봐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 제사는 마귀가 찾아오는 겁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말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예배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상에서 모진 고통받았습니다. 우리를 구원하려고, 우리를 지옥불에 안 보내려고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물과 피를 흘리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 쫓아 강림하시리니 주 안에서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은 우리가 공중으로 끌려 올려 주와 함께 영원히 삽니다. 누구든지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세요. 아가페 사랑입니다. 영원한 사랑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여러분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하나님은 찬송과 우리에게 영광을 받기 위하여 이 땅을 창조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만들고 사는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물, 공기, 식물, 한마디로 말하면 다 하나님의 것을 얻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하나님께 감사하세요. 찬송을 드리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고 한 사람 한 사람 천국에 오시기를 기다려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이 예수님의 손에 있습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이름 등록하시고 하나님께 예배와 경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은 이 시간도 오라, 가난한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죄인도 오라, 누구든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우리가 서로 대화하자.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바람도 눈에 안 보이지만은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은 영이므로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면 응답이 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이 세상은 이제 기후변화가 아니고 재난의 시작입니다. 얼마나 앞으로 재앙이 많이 다가올지 너무너무 무섭습니다. 누구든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받으세요.
오라 오라, 기회 줄 때 와야 됩니다. 나는 여러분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앞에 나오세요. 예수 앞에 나오면 모든 죄 사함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의 쉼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두 팔 벌리고 오라 하실 때가 기회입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구원의 때입니다. 문이 닫히면 못 옵니다. 노아 홍수 때 노아 방주 문이 닫혔을 때는 이미 때가 늦었습니다. 이제는 교회 문이 닫을 날이 곧장 다가옵니다. 누구든지 집 앞에 있는 교회, 가까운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응답받으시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기를 간절히 전해드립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꼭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손에 보배요 면류관입니다. 광채의 나라, 영광의 나라, 죽음이 없는 나라, 저주가 없는 나라, 영원한 나라, 아름다운 나라, 기와요초 만발한 나라, 새 예루살렘 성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영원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가슴에 새기세요. 나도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다. 그 마음을 가슴에 새기세요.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 영원한 천국에 합당한 사람으로 됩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모든 할렐루야, 오직 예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여러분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할렐루야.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